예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지옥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음량을 계속 불편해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지금 돈 없거든요. 그래서 구독자 100명 되면 마이크 사든지 어떻게 하든지 하겠습니다. 지금 대출금 갖고 막 뭐 생활비 쓰고, 예, 그래서 돈 없어요. 솔직히 얘기해서. 국가 경제가 안 좋은 것처럼 제 지갑 경제도 지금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좀 유념해 주시고, 예, 좀 잘 부탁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했고, 예, 오늘 말하고 싶은 게 뭐냐, 러닝을 하셔라, 여러분. 러닝을 하셔야 된다. 이 러닝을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, 상당히 이제 우리나라에 지금 어떤 치안이나 이런 게 붕괴되고 있는 전조가 보인다라는 거예요. 예. 뭐라고 해야 되나, 치안 붕괴의 가장 이제 트리거 포인트가 뭘까요? 트리거 포인트가 어떤 거냐면, 제가 무출산 갤러리에서 이제 막 그냥 거의 살다시피 하거든요. 근데 여기서 항상 제가 중요하게 생각한 게 그거였어요. 치안 붕괴 트리거는 이거라고 생각함. 경찰을 상대로 한 범죄. 경찰을 상대로 한 범죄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요. 예. 근시일 내에. 왜냐면 지금 그 경찰이 그 공무집행 방해죄나 막 이런 거에서 굉장히 많이 이제 공격을 받고 막 한다고 해요. 제가 검색해서 조사해 보니까. 최근은 아니죠. 한 몇 달 전에 저도 이 기사 봤었거든요. 경찰을 돌려차기로 차서 공격했다는 그런 뉴스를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. 예. 그걸 보고, 야, 진짜 조심해야겠다. 저도 그때부터 막 팔굽혀펴기 하고 막 지랄하고 막 했던 이유가 뭐냐면, 막 내가 그 경찰을 패고 있는 그 경찰을 막 막아 세우려고? 아니야, 절대 아니야. 바로 째려고. 예. 어떤 격투기 선수는 이 남자 경찰 마운트에서 죽일 뻔했고, 이런 게 많이 일어났다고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우리 그거 아시잖아요, 여러분 다. 여경 있잖아요, 여경. 여경 채용률이 더 늘어나고 이제 시험을 통해서 공정성으로 뽑겠다 하잖아요. 근데 사실 시험으로 공정성이 뽑히는 게 아니죠. 항상 우리나라는 시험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시험을 너무 좋아해서 어떤 그거의 본질을 잃는 것 같아. 우리 그거의 본질을 잃는 것 같아.
직업 자체의 본질을 잃는 것 같아. 뭐냐면 사법고시를 너무 좋아해서 막 판사의 본질이나 검사의 본질, 변호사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의사고시나 어떤 의대 입학이나 이런 걸 시험을 너무 좋아해서 어떤 의대의 본질, 뭐 히포크라테스 선서 이런 걸 전부 다 잃어버리고 어떤 건설 본질, 어떤 돈, 막 이런 돈이 곧 시험이지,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분양가 이런 게. 그런 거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우리 그 사람들 입장에서 진짜 어떤 사람들이 원하는 집, 어떤 필요한 집을 짓는 걸 안 하죠. 그런 걸 보면은 우리나라는 주객전도가 너무 심해서 갈 때까지 이미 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립니다. 아무튼 여경이 비율이 더 늘어날 거예요, 앞으로. 앞으로 더 늘어날 거라고. 그리고 사회적 인프라는 더욱 이제 붕괴하기 시작할 거라고. 이제 지는 해라고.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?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슬슬 사실을 알게 되는 거야. 지금이야 경찰복 입고 가면 아저씨 왜 그러세요? 그러면서 고압적으로 딱 남자 경찰이 말하면, 근데 사실 남자 경찰도 존나 쫄아 있어. 근데 그 사람이 말하면 지금은 쫄아요. 그냥 지금은 다 CCTV가 뭐 있네 뭐 하네 막 뭐 해서. 근데 하지만 이제 더 이상 경찰들한테 겁을 먹지 않는 시대가 올 거라니까. 경찰들한테 겁을 안 먹잖아. 어? 지금 치안은 이미 붕괴되고 있다고. 지금 치안 붕괴되고 있는데 아직은 우리가 지킬 게 있고 잃을 게 있으니까 사람들이 부가 아직 있고 거품이 있으니까 아직은 사람들이 그냥 경찰 오면은 아유 그 수고하십니다 수고하십니다 하고 쫄고 하지만 진짜 민낯이 드러나는 정말 파티가 끝나고 파티에서 남은 걸 치워야 하는 그 시기가 오면은 사람들이 물불 안 가리게 된다 이 말입니다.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일본 그 범죄율 그거 조사해서 제대로 한번 조져볼게요. 진짜로. 나 빠꾸 없이 개같이 짐승처럼 조져볼게요. 지금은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써져 있어요. 진짜 치안은 이미 붕괴되었고 아직은 낙관인들이 보이지 않는 공권력의 허상 때문에 건들지 않는 거임. 예. 그게 무너지는 순간 이제 무법지대가 올 거라고 본다고 합니다. 저는 여러분한테 전혀 범죄를 권장하거나 뭐 조장하거나 사회적 혼란을 조장하거나 전혀 이러는 게 아닙니다. 여러분한테 뭘 하라는 거냐면 그 현장 속에서 여러분이 살아남으라는 거예요. 왜? 구독자니까. 고마우니까. 무슨 말인지 아시죠?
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가장 그러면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냐. 빨리 뛰면 돼. 그 체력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. 저는 뭐 러닝 크루 막 이런 걸로 안 좋게 보는 사람들도 있는데 러닝 자체는 저는 좋은 거라고 봅니다. 빨리 째야지 어떻게. 사건이 터지면 경찰이 알아서 하게 놔두고 저는 빨리 째야죠. 그걸 위해서라도 여러분이 러닝을 꾸준히 하시라. 그리고 맨몸 운동, 뭐 헬스 마냥 막 요즘 또 헬스 반짝 떴다가 또 반짝 시들고 있죠. 요즘 헬스 말고 사람들 러닝 크루로 가는데 러닝 크루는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 뭐 거기서 연애질하고 막 거한 짓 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정말 그냥 내 기록을 갱신하기 위해서 달리는 거야. 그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. 예, 저는 근데 그럴 바에는 그냥 혼자 달릴 것 같긴 한데, 아무튼 러닝을 하셔야 한다. 러닝을 하시고 어떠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발이 안 떨어지고 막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는 러닝을 무조건 해야 된다. 본능적으로라도 탁탁탁탁 치고 나가서 달릴 수 있게 아! 아! 막 하면서. 무슨 말인지 아셨죠? 저는 이제 러닝 가야 되는데 가기 싫은데 또 동기부여돼서 또 마음을 다잡고자 다시 또 이 동영상 찍어봅니다. 감사합니다.